오늘의 주택은 주인분의 사정으로 인해 급매로 2억이나 파격적으로 내려서 14억 5천만 원에 한시적으로 매매하오니 좋은 집을 가장 좋은 가격으로 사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서두르신다면 그 주인공이 당신이 되실 수 있도록 저희 유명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안녕하십니까? 서울과 지근거리에 북한강을 품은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문호리에 위치한 당신의 전원 생활을 응원하는 유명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양서면 대심리 주택은 건축가의 정성이 가득 담긴 주택으로 대지 면적은 176평이며 건물 규모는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으로 총 89평으로 지어진 주택으로 지하 벙커 주차장은 물론 공용공간부터 침실, 개인 욕실, 드레스룸까지 겸비하여 넉넉한 공간이 주는 이점이 있는 주택이라 하겠습니다. 멀리서부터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는 독특한 입면의 3층 전원주택은 정사각형 모양의 대지에 쌓아올린 입체적인 건축물로 보는 이에게 무게감과 웅장함을 선사하고 모던한 디자인과 고급스런 내부 인테리어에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현관문을 열고 집 내부로 들어서면 펼쳐지는 다이닝룸에는 큰 탁자가 있어 가족과 함께 풍만한 식사 시간을 가질 수 있는 풍족한 느낌의 장소로 이어집니다. 아일랜드 식탁과 시스템 빌트인은 주부들이 상상했던 고퀄리티의 세련되고 모던한 인테리어로 실용성을 제공해드립니다. 풍만한 크기의 다이닝룸의 공간과 이어지는 다용도실에는 보조주방 역할뿐만 아니라 세탁기와 추가 냉장고 등을 배치할 수 있을 만큼 크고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합니다. 1층은 복도를 지나 거실로 이어지는 구조로 욕실과 게스트룸, 큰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보시는 것처럼 크고 세련되었으며 바닥재는 최고급 수입 타일로 마감되었습니다. 창은 살라만더 최고급 독일 단열창을 사용하였으며 외부로 출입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1층 방에서도 외부 테라스로 이어지게 설계되어 확장성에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바닥재의 고급스러움부터 매립형 붙박이장까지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는 세련된 디자인과 인테리어의 조합을 겸비하였으며 실거주에 필요한 편의성을 제공해줍니다. 그레이톤으로 꾸며진 근사한 욕실 공간은 수입 타일과 최고급 욕실 용품으로 채워졌으며 유리로 만든 샤워실과 욕조까지 갖춰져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올라서면 전면에 욕실과 방 1개, 우측에 거실과 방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좌측 방에는 살라만더 최고급 창을 기역자로 배치해 채광이 뛰어나며 차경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든 점이 특징이라 하겠습니다. 현주택은 2층의 거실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장점으로 간단한 주방시설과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테라스와 룸을 연결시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현주택의 마스터룸격인 이 방은 드레스룸을 포함하고 창문을 통해 외부 테라스로 이어져 활용도가 좋게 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방 2개와 욕실, 거실과 외부 테라스로 구성되며 욕실은 계단 옆에 위치하여 사용하기 편리하게 구성된 점 또한 특징이라 하겠습니다. 3층 다락방 같은 공간은 양쪽으로 분리되어 있으며 한쪽에는 옥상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거실 역할을 하며 한쪽에는 침실 역할과 함께 수납 공간 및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주택은 양서면 대심리 최고급 단지에 지어졌으며 인근 개발 호재가 많아 많은 분들의 문의가 많으며 최고급 자재를 사용해 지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집이라 하겠습니다.
인생이 길어졌습니다. 100세 인생의 정오를 지나가는 나이쯤 우리 앞에 살아온 날만큼 앞으로 살아내야 할 긴 스토리보드가 놓여 있습니다. 조금만 더 용기를 발휘하신다면 인생의 후반전에 기막힌 하이라이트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집과 땅들을 많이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저희 유명부동산은 예비 고객님의 행복한 전원생활을 응원합니다. 자연과 함께 삶의 터전을 공유하며 아름답고 건강한 쉼터가 되길 바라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희 유명부동산에 오시는 길도 항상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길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